흰꽃 주란두가 이렇게 많이 커서 손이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밭에 정식을 할 예정입니다. 정식할 자리는 우리 숲이 멀칭한데 맨 위쪽에 시금치를 심었었잖아요. 그 시금치 바로 아래쪽 가운데 부분에 흰꽃 주란두를 정식하도록 하겠습니다. 흰꽃 주란두가 한 24개 정도 모종이 나왔는데 일단 어느 정도 길이로 심어야 되는지 간격이랑 이런 걸 보고 먼저 모종을 둔 다음에 줄을 띄워보도록 할게요. 흰꽃 주란두까지만 줄을 띄워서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완두가 두 종류가 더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줄 끝까지 줄을 다 띄운 다음에 이쪽은 흰꽃 주란두, 저기 끝에서부터는 또 다른 완두 종류를 정식하도록 하겠습니다.
When the old one's gone under the knife, and I can feel the sun on my skin, beginning to thaw from within. Today and not tomorrow, there's no time to borrow. Today is a good day to live. This morning has so clear a light as any to see the horizon in the far. Excuses were two for a penny, but they've all gone out the window of this car. And when I feel the wind on my face, all that ever was is a race.
Today and not tomorrow. There's no time to borrow. Today, well, something's gotta give. Today is a good day. Today and not tomorrow. There's no time to borrow. Today, well, something's gotta give.
준비물은 흙, 저는 부엽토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집에서 나온 음식물 쓰레기, 그리고 통이 있으면 됩니다. 이 통은 남편이 마을에 있는 분리수거 날에 갔다가 가지고 온 건데요. 시골에서는 이런 분리수거를 1년에 한 번씩 합니다. 1년에 한 번씩 하는데 고철, 비료포대, 농약병 등등을 한꺼번에 쫙 모아놨다가 1년에 한 번씩 돈을 받고 파는 그런 날이 있어요. 갔다가 이 통을 가지고 왔는데 이 통은 물이 새는 통입니다. 그래서 물을 보관하지는 못해서 어디에 쓸까 생각을 하다가 이 퇴비함을 만들 때 밑에 또 구멍을 뚫어야 되거든요. 물이 고이면 안 되기 때문에. 근데 이 통은 딱히 구멍을 뚫지 않아도 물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<laughs> 수분 조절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일반 통을 사용하시는 분은 여기 아래에 구멍을 몇 개 뚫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방법은 간단합니다. 흙, 음식물 쓰레기, 그리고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는데 왕겨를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흙, 음식물 쓰레기, 왕겨, 흙, 음식물 쓰레기, 왕겨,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왕겨 안 했네.
너무 간단하다. 이제 음식물 쓰레기가 나올 때마다 이걸 한 번씩 뒤집어 주면서 추가를 해줄 거예요. 지금 부엽토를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음식물을 더 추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반 흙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수분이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보시고 너무 이렇게 흙이 날린다, 잘 뭉쳐지지 않는다 그러면 물을 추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
뭐해?
열무정식.
자기 오빠가 보니까 이래. 아주 예쁘구만. 잘 자라라, 얘들아. 너무 붙여 심는 거 아니야?
예, 괜찮아. 원래 길게 이렇게 자라는 거라서.
안 돼, 헤어리 베티.
열무에 뿌려주세요. 콩에 뿌려도 돼. 많이 뿌려주세요.